철옹성 같은 모스크바를 진격했던 바그너그룹 용병 소식에 전 세계가 경악을 했습니다. 민간 군사기업 피엠씨가 어떻게 러시아 정규군을 상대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냐는 것이죠. 현재 미국, 영국, 남아프리카, 러시아 등에 있는 수백 개의 민간 군사기업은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 분야는 기본적으로 경호 업무에서 첩보활동, 전투활동, 군사물자 공급, 군사훈련 지도 등 다양합니다. 현재 이라크에서만 미국, 영국, 독일, 캐나다, 남아공, 스위스, 이스라엘, 러시아 등 육십여 개 업체, 십만 명의 PMC 대원들이 활동 중입니다. 피엠씨는 Private Military Company의 약자죠. 이천십팔 년 개봉한 하정우 주연 PMC 더 벙커에 이들의 활약상이 나옵니다. 영화 시카리오 일, 이 편에는 멕시코 마약 조직을 소탕하는 피엠씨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각국 정부는 외교 군사적으로 직접 나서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으면 피엠씨를 활용합니다. 분쟁국 개입이 많은 미국 국무부나 국방부 등에서는 피엠씨를 잘 써먹고 있죠. 최근 유럽, 중동같이 돈 많은 나라에서 피엠씨를 적극 활용하는 덕에 이천오 년 천억 달러, 우리 돈 백삼십일조 원의 PMC 시장 규모는 이천십팔 년 기준 삼천오백억 달러, 사백구십오조 원이었습니다. 오 년이 지났으니 지금은 더 규모가 커졌겠죠. 세계 최강 네이비씰, 그린베레 등 유명 특수부대 출신 경우 연봉이 육억이니 오억이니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만 프리랜서다 보니 장비를 본인 직접 사고 고장 부품 수리도 직접 처리해야 된다는 애로사항은 있습니다. 대표적 민간군사 기업에는 미특수부대 네이비씰 대원들이 주축이 된 블랙워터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주로 활동 중입니다. 또 푸틴 대통령 측근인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설립한 바그너 그룹이 있습니다. 전직 러시아군 스페츠나츠 대원들을 고용해 시리아 내전, 돈바스 전쟁에서 친러 정부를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꼭 육군 위주 피엠씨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수십 대의 전투기를 보유한 엠씨에프는 F-16 이십구 대와 항공모함 함재기 A-4 스카이호크 열네 대 등 구십팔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 공군, 해군의 공중전 훈련을 위한 가상 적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민간군사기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군 안팎에 따르면 국정원에서 이십 년 복무 후 퇴직한 전직 해외 공작요원이 설립한 기업이 있는데 이곳에는 국정원과 국군정보사령부 출신들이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또 국내 주요 특수부대 출신들로 이뤄진 피엠씨도 여러 곳이 존재합니다. 국내 PMC 작전에는 직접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군사 공급 기업과 GOP 경계 등 필요한 부분의 용역시설 업무를 담당하는 군사지원기업, 한국 군사 활동에 필요한 조언을 하는 군사 자문기업 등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만 칠공칠 등 국군 최정예 특수부대 출신들은 굳이 국내 기업뿐 아니라 해외도 나가 있습니다. 아덴만 작전 같은 실전 사례도 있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특수부대 출신 피엠씨에 대한 평가가 좋습니다. 특히 중동의 부호들이 우리나라 특수부대 출신들을 선호하기에 이와 연계된 국내 군사기업과 예비역 특수부대 출신들의 수요는 날로 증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UAE 아랍에미레이트에는 십이 년간 주둔하고 있는 우리나라 아크부대 특전사팀이 있는데 이들이 예비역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